반갑습니다. 익산 천연양봉원입니다. 저희는 현재 아주 깊은 산에 들어와 가지고 도토리 화분을 채취하고 있습니다. 이 벌들이 그 도토리 그 꽃에 가가지고 이렇게 이 화분을 모으려니까 잘 안 뭉쳐져요. 그래서 얘네가 꿀을 가지고 나가서 이렇게 뒷다리다가 뭉쳐가지고 들어오는 게 도토리 화분입니다. 이렇게 가지고 들어오죠. 양쪽 다리다가 뭉쳐갖고 가지고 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이걸 이제 장착을 이렇게 해놓으면요, 요 안에 벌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그 장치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뿌듯하게 벌 몸만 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가다가 뒷다리에 있는 것이 똑 떨어지는 거예요. 여기에 지금 떨어지고 지금 몸만 들어가고 있죠. 예, 몸만 겨우 들어갑니다. 그래서 발버둥 치고 이렇게 들어가다가 똑 떨어지는 게 화분입니다. 그래서 이걸 모아놓은 것이 판매를 하고 있는, 이렇게 떨어지죠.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화분에는 200여 종의 효소균이 들어있어서요, 아주 장에 엄청 좋습니다. 장이 좋아지니까 변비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죠. 변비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으면서 장 상태가 좋아지니까 어떻습니까? 얼굴 피부가 깨끗해지고 맑아져요. 장이 좋아지면 그렇습니다. 그러면서 기미, 주근깨, 잔주름, 검버섯 이런 것이 이제 좋아지죠. 그리고 이제 이걸 이제 꾸준하게 먹게 되면은 이게 한 병 정도만 먹으면 피부가 한 10년 정도는 이렇게 젊어질 정도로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서 먹는 화장품으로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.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미 전 세계적으로 이미 그 비폴렌이라고 이미 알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먹는 천연 종합 비타민으로서 순수한 자연 천연 종합 비타민으로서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성장기 어린이들이 요플레나 요구르트나 이렇게 타서 먹으면 아주 아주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남성들이 나이가 먹으면은 전립선 쪽에 많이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데요. 약국 그 병원에서 그 처방을 내주는 약 이름, 약 성분의 원료가 화분으로 만들어져 있답니다. 그 정도로 아주 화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장이 좋아지니까 여드름 나는 사람들이 있죠. 네, 여드름 나는 사람들은 요걸 아침 저녁으로 반 숟가락씩 이렇게 그냥 먹게 되면 그냥 좋아져요. 그냥 좋아집니다. 여드름 나는 학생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흰머리가 나기 시작하는 그 초기의 분들이 있죠. 초기 분들이 있으면 요거는 천연 색소가 들어있기 때문에요. 그 두피세포 안에 그 멜라닌 색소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흰머리도 이렇게 좀 덜 나는 아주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를 먹는 방법은 그냥 밥 먹고 반 숟가락 정도 입에다 넣고 이렇게 물로 꼴깍 꼴깍 삭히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아주 저 같은 경우는 만병차라고 그래서 만병 로얄차라고 그래서 만병 로얄차를 하루에 한두 잔씩 이렇게 먹고 있는데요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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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좋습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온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제품, 지금 도토리 화분을 아주 깊은 산중에 와서 먹고 있습니다. 아침 일찍 와서 이렇게 이 장치를 채워줘야 되고요. 점심에는 와서 또 와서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저녁 때는 와서 또 화분을 걷어가지고 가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가지고 와서 이물질이 들어있으면 이물질 다 걸러하고요. 그 다음에 또 건조시켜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익산 저희 그 천연양봉원에서는 지금 도토리 화분을, 도토리 상수리 화분을 먹고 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